매달 매달이 아닌 딱 4개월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학점은행제 학습플래너 수희입니다. 오늘은 요즘 저에게 가장 물어보신 것 중 한 개, 바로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제 홈페이지에 학습자 등록과 학점인정 신청을 하는 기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물론 제 쌤분들께는 제가 이 기간에 맞춰서 꼬박꼬박 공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공지를 드리지 않을 땐 아직 기간이 아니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실 테지만, 제가 혹시라도 까먹은 건 아닐까, 공지가 아직까지 없는 건 아닐까 생각해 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정확한 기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매달 매달이 아닌 딱 4개월입니다. 이 4개월은 내가 정하거나 아니면 랜덤이 되는 건 없고요. 무조건 매년 1월, 4월, 7월, 10월 이렇게 총 4번만 가능합니다. 대신에 추가로 가능할 때도 있기는 해요. 바로 학위 신청 기간인데요. 학위 신청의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정규 기간은 아니기 때문에 1월과 4월, 7월, 10월 이렇게 4개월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학점을 이수하실 때마다 무조건 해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을 걱정하고 계셨던 쌤분들 계시면 이거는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렇게 제가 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상 이번 10월이 또 학습자 등록과 이제 신청 기간이니까 어려우셨던 쌤분들은 저랑 같이 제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 영상 조금 더 꿀팁과 노하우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골똘히 연구를 한번 해볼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